한 시간 뒤에 이제 환불 시간 다, 다 돼가. <laughs>
그 우리 진짜 우리 진짜 해야 돼. 지금 피크 켜놨을 때는 메인 메뉴 아침이었거든. 지금 밤이야. 지금 빨리 해야 돼. 지금 해야 돼. 내가
오케이. 나 진짜 들어간다.
다 안 들어갔어. 나 메인 메뉴야 지금.
난 공항이야.
어.
재밌죠, 재밌죠.
어.
재밌죠, 재밌죠. 비엑스 일이로 플레이했어, 혹시?
저기요 선생님 실례합니다. 저 여기 출국하려고 하는데 여기 그, 그 검색게이트 보안 게이트가 어딘지 아시나요?
음, 잠시만요.
네.
외모 체크하겠습니다.
<laughs> 매번?
당신은 안 됩니다.
<laughs> 어어! 힝.
<laughs>
아, 됐다.
힝.
다음에, 다음에 오세요. 십칠 킬로그램만 더 빼고 오십시오.
아, 잠시만요. 예?
<laughs> 이거 하는 거 있어요. 이거 연습으로다가
오, 클라이밍.
오!
왼쪽 마우스를 꾹 클릭해서 이렇게 올라가시면 되십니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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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오! 헛!
그러고
으쌰, 으쌰.
헛!
다 와갈 때쯤 힘들 때 시프트 눌러보면은
아!
와!
아, 구.
자, 이거 손을 잡아줄 수 있어요.
믿고 있었어!
맞았다!
짜잔.
믿고 있었어! 믿고 있었어!
야, 너무 무거워서 안 돼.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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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니, 안 올라가죠.
뭐지?
어, 비행기다.
가자, 비행기 탑승.
응.
비행기 다음 주.
시작.
아, 뭐야? 에?
빵이니.
우리 비행기가.
예.
얘들아, 우리 비행기 착륙했는데 터졌어.
그, 이거는 착륙이 아니야.
<laughs> 살아있는 게 기적이야.
<laughs>
<laughs> 야, 이거 살아있는 게 기적인데?
오.
나 침만 더 있어.
어, 뭐야?
오.
Sure.
어, 뭐야? 해안.
자, 님들.
예?
스태미나 옆에 보시면은 위장 그려져 있고 노란색으로 표시가 되잖아요.
응?
배고프단 겁니다.
Oh my God!
오.
오!
배고프면 그만큼의 스태미나를 못 쓰게 됩니다.
어.
이건 뭐야? 오?
그 조명탄.
어? 터져요! 그거 터져요!
어?
어, 가방.
어.
어? 가방 어떻게 쓰지?
어떻게 빼지?
파이팅!
어떻게, 어떻게 내려놓지? <laughs> 바구나! 너한테 불을 지펴줄게!
아! 아, 미친놈 아니야, 이거! 아, 미친놈 아니야, 이거!
<laughs> 오빠야!
가방. 와, 오지마!
오빠야!
오지마!
오빠야! 나랑 같이 죽자!
줘봐, Q 눌러, Q! Q 눌러봐.
큐!
자, 이거를 이러고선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가만, 가만 있어. 어, 왜 안 들어갔냐?
아, 이렇게? 어?
와, 됐다.
어, 가방에 뭐 들어갔어.
조명탄 사라졌는데?
뭐? 다 썼납다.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아, 또 공파야? 어?
어, 네, 확실히 높다.
자, 여기가 우리가 올라갈 산입니다.
영화? 아, 됐다, 됐다.
와우. 어,
그, 좀 많이 들, 어, 이거 던져, 던져 놓으면은 두 개가 돼가지고, 어?
던져서?
먹어, 먹어.
하나 먹어야지.
오케이, 먹었어.
뭐 이렇게 바리바리 싸들고 있어?
좋아요.
<laughs> 생존하려면 원래 물건을 많이 챙겨야 돼.
가방 좀,
맞긴 해.
응, 가방 좀 무거울 텐데, 그러면 스태미너를 저만큼 못 쓰는 거임. 가방 참 무게만큼.
음.
미친. 그러면 버려야지.
뭐?
<laughs>
바로 버리네 저걸. 야, 빨리
야.
저기 하늘에 연기 나는데 보여?
와.
저기? 산 꼭대기에 우리 저기 가볼까?
오.
자, 우리가 올라야 될 때가 저기야.
오! 이렇게 가는
오.
그냥 빨리 응원해줄게.
건가?
힘이 떨어져. <laughs> 이상하다. 이렇게 힘이 빠지지.
응원을 하는데 힘이 얘들아, 여긴 것 같아.
기분 탓이야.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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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우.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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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요롱아, 거기가 맞아?
<laughs> 누가 하나가 누가 하나가 밑으로 내려갔어.
누가 죽었어?
어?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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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내려갔어.
어?
요롱이가 나 밀었어! 아니, 날 잡아줄라 그래.
이씨, 이씨, 절대 못 내려가. 절대 안 내려가.
너, 나 남자라고 안 봐줘!
절대 안 내려가. 절대 안 내려가.
나 남자라고 안 봐줘, 이 새끼야!
절대 안 내려가. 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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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아! 살려줘! 살려줘! 씨야, 여기 어디야? 열어가!
야.
<laughs> 뭐야 이거? 아니 이럴 수가.
야.
유령이다!
야, 이 새끼야. 너 혼자 살았어.
<laughs>
<laughs> 네가 죽인 거야.
아, 아니야.
좋아?
아, 오늘따라 하늘이 푸르네.
야, 이 새끼야. 에너지바 그거 있었던 거 얘기 안 했어? 너 때문에 모두가 죽었잖아.
아, 나 이상하다. 아, 아니야 아니야.
너 계속 쫓아다닐 거야. 네 결혼하는 모습도 다 보고, 네 애 낳는 모습도 다 보고, 너 죽을 때까지 쫓아다닐 거야.
아, 아, 악령의 모습이, 악령의 모습이. 아니야, 이럴 리가 없어.
죄책감에 평생 혼자 살아. 힘들게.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오.
연빈이도 곧 올 거야. 저기 보여? 백골사체 오른쪽 아래 봐봐.
<laughs>
<laughs> 저게 연빈이야. <laughs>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아니야.
아, 저거 난가? 나네.
저거 나 해골됐어.
안 돼.
아, 요롱이야.
야, 어, 비니 산 거 같은데? 비니야, 비니야 살아있니?
나는 왜 못 움직여?
어?
아, 악령아, 악령아 물러가라!
뭘 봐? 앞에 봐. 응, 안 물러가. 평생 네 옆에 붙어 있을 거야.
야, 저 너, 네가 애 낳는 것까지 다 볼 거야.
괴롭힐 거야.
네가 초등학교 들어가는 것까지 다 볼 거야.
아니야.
너 이제부터 샤워 못해. 너 이제부터 빤스 입고 샤워해야 돼, 항상.
씨, 씨, 씨. 그건, 그건 두고 봐야 할걸?
아.
내가, 내, 난, 난 당당해.
비니야, 내가 보이니? 비니야,
비니야 이쪽이야! 비니야 이쪽이야!
마구나 나 콩깍지.
비니야!
마구나, 내 시체를 찾아줘.
난 틀렸어. 자꾸, 자꾸 악령들이 나한테 속삭여. 나, 나 더 이상 못 버티겠어, 비니야. 아니야. 내 옆에서, 내 옆에서 악령들이 자꾸 나를, 나한테 뭐라 속삭여.
너도 같이 지옥으로 와.
미안해, 비니야. 나 더 이상 못 참겠어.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죽어, 죽어,
너 때문이야.
우리의 꿈, 너가 이뤄줘.
죽어, 죽어.
아!
이걸 또 살아?
어? 사, 살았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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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여기 바닥에.
아!
죽어.
마구니가 죽어가고 있어.
<laughs>
뭐?
안녕, 비니야.
마구나.
<laughs>
안녕, 마구나.
전 여기까지인가 봐요. 자꾸 제 머릿속 악령들이 저에게 귓속말을 해요.
죽어! 죽어! 죽어!
아! 왜 살지?
이걸 사네.
왜, 왜 자꾸 살지?
이걸 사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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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
어! 이거 공파랑 비니야.
아. 씨. 아니,
안녕? 나야.
마구나, 너 왜 자꾸 먹어? 그만 먹어!
<laughs>
얘들아, 나도 갈게.
와, 민트 초코!
어서 와.
<laughs> 아! 이게 뭐야?
우리 이제 슈퍼 보니즈 하러 갈까?
음.
자, 우리 그, 미안한데 우리 그래도 하나는 넘어봐야 되지 않니? 오케이, let's go!
빠라빠밤.
누가 원숭이 풀어왔냐고.
꼴짝. 와, 뭐야 저거 처음 보는데?
어, 이게 뭐야? Ancient luggage.
뭐지?
아! 어, 뭐야 이거?
오션트 레기?
어?
악마의 열매다!
안개가 피어오릅니다.
어, 나 이제 이거 먹으면은
헉, 가보자, 가보자.
마구니가 먹어보자!
하옵 하옵
마구니가 먹어봐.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마구니가 선체로 죽었어!
장화.
안 돼!
어?
요롱아, 나 유령이 됐어.
이상하다. 윙, 윙윙 소리가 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
나 이제 나 이제 뼈밖에 안 남았어. 요롱아, 여호호호호호호!
아우, 귀간지러, 귀간지러.
마구나 축하해.
요!
여호호호호!
빤스 밑에 ください.
어, 여호호호호!
요!
미나상 소울킹가 이마있고요. 여호호호호!
요! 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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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꼬리 좋아. 자, 다뇨롱 우리의 세계권 클라이밍 선수권 대회 제일 번 선수 다뇨롱, 다노롱 선수.
여기다. 난 요롱. 어, 어, 이나만을 위해 내가 사 년 동안 열심히 연습했다고.
자, 올라갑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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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그건 중국어잖아!
这我们现在打个，这我的自己我就我要登堂不就啊，스태미나 오링 오링 나 오링.
너 왜 갑자기 사람 중 사람 국적을 바꿔, 이 새끼야.
아, 하야 不能导游四十有吗? 얘들아,
아야. 오, 나 독에 걸리고 있어. 오, 오,
어?
요롱아,
오.
괜찮아?
이제 너도 곧이야.
야, 너 나한테 독버섯 줬어?
어, 마구나 먹으면 안 되나
<laughs> 아니.
요롱아, 우리 와.
봐.
아, 살려줘!
<laughs> 뭐라는 거야?
아, 내가 잘못했어.
용납대학 왔는데?
요롱아,
내가, 내가 잘못했어.
요롱아, 여기 너무 추워.
영상.
존나 튀어. 존나 튀어. 존나 튀어.
존나 튀어도 난 너 곁에 있어.
곰파야. 곰파야.
곰파도 이제 곧 갈 거야.
친구를 사귀어!
난 너무 외로워.
이런 미친.
연비니가 다행이다.
워싱시
내가 미안해, 마구나.
아니, 장마군부터 쫓아가서 정신 나가겠는데.
워싱씨, 워싱씨.
워싱시
곰파야, 여기야.
워싱씨, 중국 귀신인가 보다.
곰파야, 여기. 저 저기 어디 어딜까?
워싱씨, 워싱씨.
할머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할머니가?
我不知道
할머니, 저 힘낼게요.
헐.
옆에서 지켜봐 주세요. 요롱아, 요롱아.
아, 씨, 아무것도 안 들려.
쉬고 자,
오.
오케이.
마구나, 살고 살 수 있는 거지?
어? 아니야 아니야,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저게 아닌 것 같아, 마구나.
저기 맞아?
살 수 있어. 내가 어떻게든 살아남을 거야.
오케이. 저 어떻게 갔냐?
내가 나 먼저 갈게.
너무 높지 않아, 여기?
음.
안녕하세요. 저는 등산의 요정이에요.
<laughs> 너, 너 왜 또 죽었어?
안녕하세요. 저는 등산의 요정이에요. 궁금한 게 있나요?
헤이, 등신? 아니야, 등산?
얘 등신이요?
그, 길 알려줘.
다 저기서 점프를 크게 하세요.
<laughs> 저기서 점프를 크게 하면 나도 요정될 것 같은데? <laughs>
될지 안 될지는 뛰어내려 보면 알죠.
비니야. 어? 비니야.
안녕하세요. 저희 등산의 요정이에요.
<laughs> 비니야. 절대 왼쪽으로 가지 마. <laughs> 오른쪽으로도 가지 마. 위로만 올라가, 알았지?
어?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요롱아, 꺼져 좀.
그 상태로 쭉 올라가세요.
오케이.
쭉 올라가세요.
아, 난 네 옆에 평생 붙어 있을 건데?
쭉 올라가세요.
<laughs>
쭉 올라가세요. 쭉 올라가세요.
됐다.
할 수 있어.
오케이. 와, 왔다.
자, 그 다음 뒤를 돌아서,
뭔데?
<laughs> 뭔 소리 하는 거야? <laughs> 뒤를 돌라니 무슨 소리예요?
자, 저기서 좀만 더 왼쪽, 좀만 더 왼쪽, 좀만 더 왼쪽, 좀만 더 왼쪽, 좀만 더 왼쪽.
확실히 고인물은 기술이 다른데, 어, 저기다.
그렇지. 좀만 더 왼쪽. 그렇지. 이게 사네.
난 분명 말했어, 제가.
<laughs> 이게 사네.
<laughs> 이게 산다니 너무 센 말이야.
요정이라고.
잠깐만, 이건가? 아, 나 어떡해. 난 고소공포증 있어서 잠깐만. 절대 아래를 보지 마. 절대 아래를 보지 마.
자, 그 상태로 점프!
뭐 소리 하는 거야?
까비, 아.
샤샤샤샤샤샤샤샤.
오, 거의 인도 세르파급이에요.
오!
샤샤샤샤.
오!
오, 완벽합니다.
저한텐 별거 아니거든요. 여기는 거의 제 집이나 다름없습니다.
업, 업.
이야!
야, 인도 세르파예요, 거의. 오, 마시멜로예요.
쭈찌뽀. 짠. 다 읽어.
어, 저기 저 조각상, 저기, 저기 말을 걸어줘.
잉잉.
워싱시.
짠.
오!
와! 와, 살았어!
와, 살았다!
아이, 까비.
뭐?
대공파! 이거 어떻게 올라가? 이래버리면?
이거?
최대한
이거,
이거 줄 타고 가나?
어, 어, 이거 줄 타고 가야 돼. 눌러봐. 아, 앞으로 계속 가, 앞으로 계속 가.
우와! 야, 근데 스태미너가 다는데?
안 달아, 안 달아.
달, 달, 달고 있잖아.
밟고 있는데.
안 달아.
가는데?
<laughs> 다는데 뭐가 안 단다는 거지?
어, 비까지 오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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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돌아가? <laughs>
난 살 거야.
백화점 가자.
나 어떻게든 산다 했어.
야,
난, 난 살 거야.
저 기도하는데.
야! 어? 어? 살았다. 비가 와서 산 건가?
아, 나는 <clears throat> 응?
아니네.
저 비니 시체 아니야 저거?
어, 밧줄이다!
여롱아, 나 여기 있어, 여롱아. 너 아직도 곰파를 믿어?
나는 이거 타고 아차.
쟤 아는 거 봐봐. 저기서 밧줄 끌고 있는 거 저거 봐봐.
난 안전하게 갈 거야.
아우, 저 열받아.
절대 곰파를 믿지 않을게.
어?
여롱아,
비니야 왜 죽었니?
내 머리를
안 밀려나, 안 밀려나, 안 밀려나.
오, 상자다.
아우, 씨.
어!
비니 시체.
<laughs>
오마이, 오마이, 오마이.
오케이, 오케이. 좋은 판단.
어? 어, 완전 편하게 왔다. 어, 저 빨간 색깔 상자 뭐야?
뭐야, 이거. 뭐가 또 죽은 소리가 난 것 같은데?
이번엔 네 차례야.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장마군, 네가 내 빨간 상자의 내용물을 먹었어.
어! 아! 아! 웨인! 꼴이 좋아.
너 내 빨간 상자를 먹었으면서 행복하길 바래? 너 아까 전에 이렇게 어지럽게 해놓고 이렇게 코까지 넣어가지고 옆에서 계속 속닥속닥거려서 내 정신 나가게 한 죄로 나도 이제부터 너의 정신을 쏙 빼놓게 에코도 키고 음성 변조도 켜서 너의 정신을 아주 흐트러 놓을 거야.
아이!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 내가 아까 만만했지?
그럴 리가 없어!
너 너가 당하는 거 내가 똑같이 보여줄게.
아니야! 아니야! 아, 그럴 리가 없어!
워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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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시
넌 지금부터 빠져나갈 수 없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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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넌 이래놓고 빠져나갈 수 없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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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지금부터 넌
그럴 리가 없... 오빠, 나 이상한 목소리가 들려!
뭔 소리야? 여기 우리 둘밖에 없는데.
나 공파야, 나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았어.
슈퍼 아이돌 的笑容，有你的肩膀也中我。
신조! 사상해요! 난 이제 자유다! 아, 이렇게 해가지고 예, 넷이서 등산 한번 싹 조져봤고요.
예. 등산을 했나요, 우리가?
제가, 저희가 봤을 때 저희가 등산보다는 계속 그 악령들한테 저주받은 것밖에 없긴 한데, 그래도 뭐 뿌듯하다면 뿌듯한 거겠죠. 다음에 또 다음에 또 이런 게임들로 또 찾아뵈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여러분들 안녕!
좋아요. 안녕.
야! 슈퍼 버니맨으로 따라와!